홈런 일 위였죠, 공동.
네. 이 구째 잘 받아 때렸습니다.
아, 이것도 코스가 좋아요.
타구 멀리 갑니다. 우중간 완전히 갈라놓습니다. 원바운드로 담장을 때렸고 빠른 발에 선행주자 이원석 삼 루 지나 홈으로 갑니다. 홈에서 승부 태그 아웃이에요.
자, 여기서 한 번에 커트맨
이정후 그리고 홈까지.
완벽한 원바운드 송구.
와,
사실 이 정도 되면 완벽한 중계 플레이가 이루어져야 잡을 수 있어요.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플레이는 정말 완벽했습니다. 아,
대단하네요 진짜.
일단 이정후 선수가 커트맨에게 연결을 정확히 했고 김혜성의 송구가 그야말로 원바운드로 완벽했습니다.
원앤투 마운드를 때렸고 이 타구가 내야 건너가지 못하는데 일루 길게 와! 전율이 느껴집니다. 환상적인 엔딩.
야, 제가 무슨 말을 할 수 없을 정도의 아주 이런, 아, 김혜성 선수의 수비 능력, 야, 뭐 감탄할 수밖에 없어요.
와,
어떻게 이런 수비가 나오죠?
야구가 주는 감동과 전율을 이 마지막 장면에서 여러분께서도 확인하셨습니다.
와, 정말, 아, 김혜성 선수 참 대단한 수비를, 팀을 구하는 그런 수비를 했습니다.
타점도 있었던 황대인 때립니다. 이 타구를 끊어냈습니다. 이 루 거쳐 일 루까지.
아, 정말 그림 같은 수비가 나왔죠.
예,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안타다 싶었는데 그걸 아웃 정도가 아니라 병살로 연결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초구를 때렸습니다. 이루수 잡았고 일루 일루에서 아웃입니다.
음.
야, 멋진 수비가 나옵니다.
아, 김혜성 선수가 굉장히 좀 여유가 많이 생겼네요.
와, 바운드가 생각보다 높았거든요.
지금 생각보다 바운드가 좀 튀었기 때문에 밸런스를 잊을, 어, 잃어버릴 수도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송구 동작까지 이어지면서 연결을 해냅니다.
툭 갖다 맞췄습니다. 이 루 잘랐습니다. 이 루, 이 루에서 아웃, 일 루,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 이야, 정말 기가 막힌 장면이 나옵니다.
야, 정말 메이저리그에서나 볼 수 있는 멋진 수비입니다.
키움 히어로즈의 이 루수 김혜성이 최정상급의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사 육 삼으로 연결되는 더블 플레이를 만들어내는 김혜성이었습니다.
야, 워낙 스피드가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요. 야, 이게 중견수 쪽으로 빠지는 줄 알았는데 포구 이후에 이게 사실 멈춰서 사실 토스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예.
네, 잠시 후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척 스카이돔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보시죠.
네, 네, 멋진 수비죠.
오, 야,
사실 이게 글러브로 토스이기 때문에 이게 정확하게 토스하기가 사실 어렵잖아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토스까지 또 완벽하게 이루어졌고, 자, 김휘집 선수도 이제 포구 이후에 일 루 쪽으로 빠른 송구를 만들어내면서 완벽한 또 병살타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김혜성 선수의 어떤 그 수비적인 감각 이런 것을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아주 멋진 수비였습니다.
네.
Two and two 변화구 오른쪽 타구를 보내는데 이루 쪽 김혜성 잡아서 일 루 아웃입니다. 엄청난 수비를 보여줬었던 김혜성.
아, 점수 차이가 많이 나도 끝까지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는 김혜성 선수.
네.
아, 정말 좋네요. 좋습니다.
사실 지난 일 회 말 수비가 무려 이십육 분이 넘었기 때문에 사실 수비 입장에서도 좀 지칠만도 한데 김혜성 선수가 집중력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뭐 점수 차이가 아무리, 아무리 많이 나도 저렇게 좋은 플레이를 끝까지 해주는 모습 대단합니다.
네.
그게 프로죠.
자, 맞습니다. 자, 김혜성의 좋은 수비로 안타를 막아냈었던 에릭 요키시.
김혜성 선수는 절대로 아니라, 아니란 플레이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때렸습니다. 이 루 스태시 일 루 그리고 이 루 태그 아웃입니다.
지금은 김혜성 선수가 굉장히 좋은 판단을 했어요.
예.
지금은 장성우 선수가 어떤 스-, 아, 루상을 가면서 스톱을 하면서 지금 태그를 피하는 동작이면서 리버스 더블 플레이의 어떤 그런 상황을 만들어냈거든요.
예.
근데 김혜성 선수가 어떤 그런 부분들을 잘 재빠르게 판단을 해서 일루 먼저 굉장히 빠르게 던졌습니다.
근육량도 유지를 잘했고.
몸은 뭐 여전합니다.
네. 땅볼. 이루수 백핸드 캐치 일루 아웃입니다. 수비까지 살아나고 있습니다. 키움 히어로즈.
야, 키움 히어로즈가 오늘 이 야수 쪽에서 세 개의 실책이 나왔는데 가장 중요한 순간에 또 이 김혜성 선수의 멋진 수비가 나오네요.
맞아요. 안 좋았죠, 시작은. 예.
야, 정말 기가 막힌 수비입니다.
아, 백핸드 캐치 이후 가볍게 날아올라서 일 루까지 정확한 송구.
네. 유격수 쪽으로 중심 이동은 돼 있는데 오히려 송구는 반대쪽에 만들어야 되니까 얼마나 이게 사실 어려운 동작이겠어요.
예. 그렇죠.
네. 정말 이 신체의 어떤 그 운동할 수 있는 능력은 정말 타고난 것 같습니다.
예.
김혜성 선수는.
그렇습니다. 예.
이 회 말 선두 타자 노시환, 하지만 잡혔습니다. 이 루수 김혜성 라인 드라이브. 잘 맞은 타구였습니다만 자, 시프트의 효과도 있었고 김혜성 선수가 아주 민첩하게 날았습니다.
지금 타구는 글쎄 솟아오르는 듯한.
네, 투수의 키는 훌쩍 넘겼고 아, 김혜성이 아주 우아하게 점프하면서 잡아냈습니다.
이루수이기 때문에 또 더, 예. Two and two 딱 하는 소리. 혜성처럼 끊어냅니다. 아웃카운트 이어가는 김혜성입니다.
아, 정말 이 짧은 거리지만 혜성처럼 뛰어가네요.
야,
아, 이 몸 움직임이 엄청납니다.
이 빠른 타구를 건져냈던 김혜성이었습니다.
사실 이 빠른 타구 이 백핸드로 잡아내는 모습인데 아, 이런 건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와,
잡고 나서 또 타구가 빨랐기 때문에 서두르지 않는다는 이 여유, 아, 정말 계산된 플레이입니다.
절도 있는 동작으로 송구까지 이어갔습니다.
변화구를 건드렸고 이루수 달리면서 쫓아갔습니다.
네.
잡았습니다.
주력이 워낙 빠르다 보니까 예, 공 쫓아가는 거 보세요.
와, 예, 그 귓가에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laughs>
다다다다 하면서. <laughs>
네.
네, 에레디아의 빗맞은 타구를 김혜성이 잔디를 받고 잡아냈습니다.
네. 야, 이게 웬만한 이루수 같았으면 예, 행운의 안타가 될 텐데 김혜성은 뭐 여유 있게 차 따라가죠, 공을.
네, 그렇죠. 와, 먼저 도착해서 글러브에 담았습니다. 이루수 김혜성의 수비, 원아웃 주자 없습니다.
역시 뭐 운동 능력 하나만큼은 뭐 리그 탑입니다, 정말.
아, 예.
아, 칠백이십오 일 만에 선발 출장이에요.
끌어당겼습니다. 이 루수 잡았습니다. 뱅글 돌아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그 사이 삼 루 주자 오스틴이 홈으로 들어옵니다.
아, 김혜성 선수가 한 점은 내줬지만 어, 제가 뭐 늘 말씀을 드리지만 이 루에도 주자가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빠졌으면 어, 이 루 주자도 홈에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예,
아웃카운트 하나를 잡아내면서 어, 한 점은 내줬지만 한 점을 또 막는 또 멋진 수비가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야, 이게 스피드가 있다 보니까 공을 정말 잘 따라가죠. 이주영 선수가 또 주력이 굉장히 빠른 선수인데,
풀카운트. 밀어친 타구 이 루수 잡았어요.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아, 좋은 수비죠, 지금도.
오늘 견고한 수비를 자랑하고 있는 김혜성 선수입니다.
네. 자, 이게 이 수비가 평범해 보이지만 바운드 자체가 크잖아요, 지금. 나 딱 보시면.
예.
예, 이게 바운드가 크기 때문에 김혜성 선수가 이제 사선으로 잘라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제 뒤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어, 본인이 이제 바운드를 딱 약간 맞추는 모습, 네, 이런 모습의 어떤 수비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돌면서 지금 타깃이 흔들리는 상황이었는데,
그렇죠. 송구하기 참 어렵죠. 예, 이게 삼백육십 도 회전, 어, 송구다 보니까.
예. 그러나 상당히 안정적으로 송구까지 이루어지면서 원아웃이 됐습니다.
당겼습니다. 이 루수 포핸드로 잡아놓고 일 루에 투아웃입니다. 김혜성의 깔끔한 수비.
지금도 당겨치는 타자에게 이 수비 시프트 한 발 정도 일 루 베이스 쪽으로 치우쳐 있었는데 그 이후에 타구 판단부터 처리하는 과정, 송구까지 확실히 잘해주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왜 김혜성 선수가 국가대표 선수로 발탁이 됐는지 이런 그림에서 나오는 거죠.
다 빈틈없이 해결을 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조건을 마련해 준 거죠.
예. 바운드가 되면서 투수큐 넘겼습니다. 김혜성 잡고 일 루에. 자, 지금도 굉장히 이 루수가 처리하기에는 굉장히 깊었는데 굉장히 발빠르게 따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경기에도 그랬지만 김혜성 선수의 수비폭이 예년에 비해서 더 넓어졌어요.
예.
그러니까 공을 따라가는 판단 능력도 좋아졌고, 사실 이런 타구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포수의 사인을 미리 어느 정도 알아야지만 지금처럼 스타트를 빨리 가져갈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첫 타석의 첫 안타. 초구를 공략했습니다. 이 루수 김혜성 점핑 캐치. 아, 오늘 김혜성 날아다니는데요.
그러니까 몸이 가볍네요.
예. 지금도 센터 쪽이었기 때문에 빠지나 싶었는데.
그러니까 안우진 선수는 지금 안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예.
하지만 주자가 일 루에 있었고 김혜성 선수 수비를 보면 거의 이 루 베이스에서 가깝게 붙어 있었거든요.
예.
타구 판단 보세요.
야, 순간 잘 따라갔습니다. 받아 때렸습니다. 직선타입니다. 그리고 베이스, 베이스 밟았습니다. 이루수 김혜성이 베이스를 먼저 밟습니다. 더블아웃. 박병호 선수의 타구가 사실은 잘 맞은 상황이었고 방향도 괜찮았거든요. 근데 이루수가 딱 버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경기부터 이 김혜성 선수의 수비 위치 선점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맞았다 하면 거의 그 타구 위치의 근처에 놓이는 김혜성 선수.
툭 갖다 맞췄습니다. 센터 쪽에 어 잡혔어요. 이루수 김혜성이 이 타구를 처리합니다.
아, 지금은 안타가 되는 줄 알았는데 아, 배트 끝에 맞으면서 지금 타구가 지금 뻗질 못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힘이 실리지 못하면서 결국 이루수 김혜성 선수에게 걸리고 말았습니다. 아, 그렇다 하더라도 김혜성 선수가 이걸 뒤로 따라가면서 처리한다는 건 쉽지 않았을 텐데 잘 잡아냈습니다.
여유가 있잖아요.
예, 아, 정말 이건 신종 이익수인데요. 뒤로 따라가면서 공을 낚아챕니다.
삼 구 때립니다. 이루수 잘 막아놓고 김혜성 일 루 던집니다. 일 루 아웃입니다. 엄청난 호수비 김혜성.
굉장히 큰 수비입니다. 지금 박상원 선수의 타구가 날카롭고 중앙을 뚫는 그런 타구로 보였는데 이걸 일단 막아놨을 뿐 아니라 아 여기서 역동작으로 송구를 아웃을 시키거든요.
중전 안타를 기대할 수 있었던 타구가 이루수 땅볼로 기록이 됩니다. 감탄을 금치 못하는 원종현 투수.
네. 그 홈런 파워가 있는 지금 랜더스이기 때문에 이 하위 타순 쪽에서 실, 어, 실점을 하게 되면 다음 이닝이나 다음 다음 이닝에 분명히 상위 타순 쪽으로 가거든요.
그럼요.
그러면 굉장히 더 어려워질 수가 있는데 일단 저 수비는 정말 크고요.
네. 대단한 수비를 한 차례 선보였던 김혜성.
몸쪽공 때렸습니다. 직선타가 됩니다. 김혜성의 슈퍼 캐치.
아, 김혜성 선수 저러니까 칭찬을 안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김혜성이 몸을 날리면서 이 타구를 처리를 했습니다.
아, 정말 스타트가 기가 막히네요.
네. 박민우 선수 잘 때렸습니다만 이 타구를 낚아챘었던 김혜성 선수, 장재영 선수도 박수를 보내줍니다.
아, 장.
사구 때려냈습니다. 일단 이루수가 잡아냈고 이 루 토스, 이 루에서 아웃. 자, 기가 막힌 타구를 이루수 김혜성이 깔끔하게 정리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앞선 이닝에서 어떻게 본다면 김혜성 선수가 아웃카운트 두 개를 만들어준 거예요.
오, 예,
지금도 후라도 선수의 이 가랑이 사이로 빠져나가는 타구, 김혜성 선수가 수비 위치가 이루 베이스 쪽으로 치우쳐 있었거든요.
예.
그러면서 어려운 타구를 잘 처리했습니다.
아, 살짝 운도 조금 에, 따랐다고 볼 수 있는데 위치상으로 김혜성 선수가 아주 적절하게 처리를 해줬습니다.